이 소중한 시간에 저랑 같이 이렇게 라이브로 만났는데 내 상품에 관련된 팁을 얻어가면 훨씬 좋잖아요. 그쵸? 여러분 상품의 예를 들어드리고 싶어서.
중소기업유통센터의 소상공인 디지털 본부장 김현성이랍니다. 마음이 엄청 무겁습니다. 아, 소상공인들의 아픔의 현장에서 늘 느끼고 있고, 올해 저희 소상공인 디지털 본부는 소상공인들의 디지털 경제 전환에서 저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역량과 기능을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노력해 가겠습니다.
시청자분들이 곧 고객인데 저희가 저희 제품을 직접 알릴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직 이런 그 기회를 못 잡으신 분들에게도 음, 정말 적극적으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